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보면은 한 절 사이에, 한 절 사이에 영적 대전환이 일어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과 이십일 절 사이에 완전히 다른 세계, 완전히 질적으로 차원이 다른 세계가 일어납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사이에 깊은 단절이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로 넘어가는데 성공한 사람은 영적인 사람이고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는 사람이고, 이십 절에 머물러 버리고 이십일 절로 넘어가지 못하는 사람은 육적인 사람. 그래서 영적으로는 실패한 사람이 됩니다. 뭐인데 그렇게 강조하느냐? 삼 장 이십 절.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들을 깨달음이니라. 율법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는 것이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지 못한다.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구원의 그 섭리, 의롭게 되는 역사의 율법으로는 참여하지 못한다. 아주 기독교 신앙의 본질을 말합니다. 여기 율법이란 것은 말을 바꾸어 이해하면 구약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사람의 행위, 사람의 수행, 인위적인 노력을 총칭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사람의 행위, 노력, 율법, 세상적인 종교 가지고는 인간을 구원하게 이르지 못한다. 이거는 하나님의 의가 아니다. 이건 인간적인 방법, 땅에 속한 방법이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다. 그러니 율법으로는 잘못된 것을 죄를 깨닫기는 하지만은 죄를 사함받고 구원함에 이르는 힘은 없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열심히 종교생활하고 도덕적으로 살고 열심히 살았는데 그걸로 안 된다 그러면 어떡하느냐? 그 다음 이십일 절에 그 길을 확실하게 제시하는 겁니다. 우리 영혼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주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늘 들고 다니면서도 이런 부분에 확실하게 내 마음속에 감격으로 임해야 됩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사이에 확실한 구별이 우리 영혼 속에 일어나야 진정한 크리스찬이 됩니다. 이십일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성경 원문에서는 이제는 이 말이 그러나 이제는, 그러나 이제는, 헬라어로 눈이 돼, 눈이 돼, 영어로 but now, 그러나 이제는. 율법으로는 구원받지 못하고 인간의 행위와 수단과 노력으로는 하나님의 의에 이르지 못하는데, 그런 가망이 없는데, 그러나 이제는 눈이 돼, but now, 이제는 새로운 길이 떴다. 뭐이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선포됐다. 이제 이십일 절입니다. 이제는, 그러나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그건 사람이 만든 게 아니다. 사람이 만든 종교, 윤리, 도덕이 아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구원 계획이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이제 나타났다. 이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어느 날 하루아침에 등장한 게 아니다. 수천 년, 수백 년 전부터 모세 율법을 통해서 예레미야, 이사야, 욥기, 아모스, 호세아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율법을 통해서 이미 예고된 바다. 여러분 영화관에 가면 예고편 있지요? 예고편. 예고편이 계속 나왔었다. 이제 본편이 나왔다. 뭐이냐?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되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의다. 이 의라는 말이 한문풀이가 참 기, 깊습니다. 의, 옳을 의자 아시죠? 의. 옳을 의자 위에는 양입니다. 양. 밑에는 나 아자입니다. 그걸 신앙적으로 옳을 의자를 풀기를 어린 양 예수님 밑에 내가 있는 것이 의로워지는 것이다. 어린 양 예수님 품에 그 밑에 내가 있는 것, 그게 의로워지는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고 하나님의 의다.
그 길을 통하지 않고는 어디에도 구원의 역사는 없다. 오로지 그 길이다. 오로지. 그래서 옛날에는 숱한 종교 철학자, 숱한 구도자들이 자기 의로, 수양으로, 수행으로, 온갖 고행으로 구원의 길을 찾으려고 그렇게 고통을 당했는데 아니다. 이거다. 이거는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헛수고랬다. 그러나 이제는 길이 나타났다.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이 선포하신 의가 나타났다. 무슨 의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길인데 누구에게도 차별이 없다. 아무께도 차별이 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평등하게 이루어지는 구원의 계획이다. 이 말씀에 여러분 아멘 하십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 믿는 사람을 체포해서 법정으로 넘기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 저 시리아 수도 다마스커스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길에서 만났습니다. 그때부터 예수님을 만난 뒤에 사도 바울은 사울에서 바울로, 바로 율법으로 구원받으려고 그렇게 길길이 뛰던 사울이 복음의 사람 바울로 바뀐 겁니다. 그게 자기 자신의 삶 자체가 그랬듯이 로마서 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사이에 그걸 짚어주는 겁니다. 로마서 칠 장에 다시 한번 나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사이에 아주 영적으로 굉장히 깊이 있는 본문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로마서 같은 책을 읽으면서 이런 부분을 아주 집중해서 깨달음에 이르도록 읽어야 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오호라, 오호라, 이 단어는 아주 아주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을 때 곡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남편, 사랑하는 자식이 죽었을 때 아, 단장의 고통, 창자가 끊어질 것 같은 아픔, 그걸 가지고 아, 슬프다, 아, 슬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곤고한 사람, 대책 없는 사나이다, 이 말입니다. 아, 슬프다, 슬퍼. 나는 왜 이러냐? 도대체가 대책 없는 사나이다.
아주 경상도 말로는 실감나는 표현이 있습니다. 도대체 내 꼬라지가 와 이러노? 응? 내 꼬라지가 와 이러노? 서울 사람들은 잘 못 알아듣지요? 응? 내 꼬라지가 이게 대책 없다, 대책 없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어느 정도냐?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곤고한 사람의 말이 영어 성경에는 실감납니다. Oh, I am wretched man. 그런데 이거는 배가 바다로 가다가 풍랑을 만나가지고 갯벌에 꼬라박았습니다. 갯벌에 꼬라박힌 배, 이게 곤고한 사람의 적당한 표현입니다. 아, 나는 풍랑을 만나서 갯벌에 꼬라박힌 배와 같은 신세다. 뭔 대책이 있냐? 나는 막막한 인생의 막다른 자리다. 그런데 이 죽음의 처지에서 누가 나를 구원해 주겠는가? 참, 우리가 성경을 깊이 읽어야 되는 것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이 글을 쓴 게 아닙니다. 초신자 때 쓴 것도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쓴 것은 후반부에 저 자기가 전도해서 세운 고린도 교회에 삼 개월 머물면서 고린도에서 바다 건너 저편이 로마입니다. 로마에 가고 싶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로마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때 사도 바울은 천하의 능력의 사람으로 이름을 날리던 때입니다. 그런 영적 거장인데 자기 고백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나를 위대한 사도라 하고 병자도 고치고 복음 전도에 목숨 걸고 천하의 사도 바울을 하지만은 내 실속은 대책 없는 사람이다. 하, 이거 어떡하는가? 누가 나를 구원해 주겠는가? 아, 이걸로 끝났으면 사도 바울은 없지요. 그 다음 이십오 절이 있는 겁니다. 이십오 절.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사이에 큰 영적 대전환 역사가 있는 겁니다. 이십오 절이 있기 때문에 복음이 우리에게 우리 영혼을 살리고 새롭게 하는 겁니다. 이십오 절 아주 위대한 내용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누구로 말미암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하리로다. 완전히 분위기가 다르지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이 완전히 질적으로 다르지 않습니까? 이십사 절에는 아, 대책 없는 사나이로다. 누가 나를 구원해 주겠는가 탄식하다가 딱 이십오 절에 들어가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하리로다. 아, 내 자신을 내려다보니까 절망과 좌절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달라지는구나. 내 자신을 내려다보니까 나는 정말로 밑바닥 쓰레기 같은 인생인데 내 자신을 내려다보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쳐다보니까 완전히 이거는 새길이로구나. 하나님의 의로 구원에 이르는 위대한 영의 사람이로구나. 이런 전환, 이런 간격, 이런 변동이 우리 심령 심령 가정 가정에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기독교 복음이 가지는 축복입니다. 축복. 자기 자신을 내다볼 때는 엉망이고 하, 쓸모없고 밑바닥이지만 내 나를, 나를 내려다보는 눈길을 하늘로 올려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니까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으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리로다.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 그 하나님의 의로 내가 구원에 이르고 희망을 가지고 새 사람이 되었구나. 이거 우리가 영적인 대전환이지요. 이런 간격을 가지고 있으면 사람이 질적으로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삶의 변화가 뒷받침돼야 됩니다. 그 삶이 질적으로 달라져야 되는 겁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로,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로 삶이 바뀌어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변화, 그런 변동, 그런 간격을 가지고 이천십삼 년을 신명나게 새 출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걸 에베소서에서 다시 강조를 하기를 에베소서 이 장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에베소 이 장 십이 절 말씀. 신약성경 삼백십일 페이지입니다. 삼백십일 페이지. 이 장 십이, 십이 절 첫 마디가 뭡니까? 그때에. 영어 성경에 at that time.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 있을 때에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 머물러 있을 때에, 그때입니다. At that time. 예수님 밖에 세상 사람으로, 육의 사람으로 방황하고 헤매고 세상에 취해서 살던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우리가 옛날 예수님을 알지 못할 때 얼마나 우리 영혼이 방황하고 고뇌하고 얼마나 헛된 세월을 보냈습니까? 그때요, 그때. 그때가 언제냐? 예수님 밖에 있을 때에, 이스라엘 나라 밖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알지 못하고 세상에 취해서 살아갈 그때에 너희들은 희망이 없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십삼 절에 완전히 달라지지요. 십삼 절 첫 마디가 뭡니까? 오늘 설교 말씀의 주제지요. But now, 눈이 돼. 이제는, 이제는 달라졌다. 그러나 이제는, 그러나 이제는, 그러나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누구 안에서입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게 우리 신앙의 기준입니다. 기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예수 밖에서 희망 없고 방황하고 죄에 묻혀 살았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품으로 되돌아왔다. 이제는 달라졌다. 그래서 십사 절 말씀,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죄의 담을 누가 헐었다는 겁니까? 예수님이 헐었다. 소통되게 했다. 완전히 통하게 해줬다. 부부 사이에 담이 있지요? 소통이 잘 안 되고 대화가 안 됩니다. 예수님이 거기에 중간에 들어오셔가지고 소통시키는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대화가 안 되지요? 예수님이 담을 헐어주시는 겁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래서 화평이란 말이 헬라 히브리어로 살롬인데, 살롬. 살롬은 간단합니다. 관계입니다. 관계. Relationship. 깨어진 관계가 그게 소외, 소외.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깨어진 것을 소외라 그럽니다. 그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이 살롬, 화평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부부 관계, 부모 자식 관계, 모든 인간관계가 중간에 막힌 담이 헐어지고 회복되어지는 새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서 응답받아야 돼요. 하나님과 나 사이의 그 무너진 관계, 그 관계가 여러분, 예수님 밖에는 광, 어두움, 예수님 안에는 희망과 빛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헤맬 때에 가나안 그 애굽 종살이에서 벗어나서 광야를 헤맬 때에 어떻게 했습니까? 출애굽기 십사 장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길고 긴 종살이 무려 사백삼십 년입니다. 사백삼십 년 그 종살이를 해, 벗어나 해방되어서 광야를 방황할 때에 그때 무슨 사건이 있었습니까? 홍해 바다를 건널 때에 그들이 체험이 뭡니까? 십사 장 이십 절입니다. 십사 장 십구 절 말씀. 출애굽기 십사 장 십구 절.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종살이에서 해방 공동체가 되어서 가나안을 향해서 나갈 때에 낮에는 무슨 기둥이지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지금 우리한테 뭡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뭐 우리 교회 올 때 구름 기둥이 앞에 끌고 갑니까? 은혜의 구름 기둥, 성령의 불 기둥이지요. 그리고 영적으로 우리가 보면서 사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가는데 앞장서 가던 구름 기둥이 홍해바다 건널 때에 딱 뒤로 가서 애굽 바로왕의 군대를 딱 막아줍니다. 이십 절입니다. 이십 절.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 서니 서, 저쪽에는 뭐가 있습니까? 구름과 흑암. 하나님 밖에는 구름과 흑암, 예수님 밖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바로 이게 영적인 축복이지요. 홍해 바다를 중심으로 강 바다 저편 이편 갈라지는 겁니다. 저편에 하나님 없는 세계에는 어두움과 절망, 흑암. 이쪽에 하나님을 모시는 자리에는 광명과 희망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한 해 희망을 품고 광명의 땅, 빛의 땅으로 멋있게 신명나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 고백으로 옛날에 내가 이래 이래 했지만은 그때고, 그러나 이제는 눈이 돼 but now, 이제는 나는 달라진다. 우리 가정은 달라진다. 새롭게 나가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새롭게 희망과 광명의 날로 나가자. 그런 다짐이 우리 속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옛날 도산 안창호 선생이 참 대웅변가랬습니다. 삼십 대 전후에 젊은 나이에 미국서 유학을 해와가지고 그때 일본이 우리나라를 삼키던 때입니다. 모든 백성이 낙심해가지고 민심이 가라앉고 낙심해 있을 때에 청년 안창호 선생이 대중을 모아놓고 연설을 했습니다. 조용조용하면서 심금을 울리는 연설을 듣고 아, 청중들이 가슴이 끌어올라서 모두 마음이 하나가 되면 안창호 선생이 마지막, 꼭 안창호 선생은 강연할 때 마지막에 절차가 있습니다. 전부 주먹을 쥐게 하고 오른손 주먹을 쥐고 나를 따라하시오. 나가자! 나가자! 세 번 했습니다. 나라와 나라와 가정과 자신을 위해, 결례와 가정과 자신을 위해 나가자! 수천 명이 수백 명이 모여서 나가자! 세 번 하고 밖으로 나가서 희망을 가지고 도전한 겁니다. 그 설교를 들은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학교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그 중에 저 이승훈 선생이라고 있습니다. 이승훈 선생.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젊은 날에 방황하고 좌절할 때에 도산 안창호 선생의 그 얘기를 듣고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날 당장 상투를 자르고 술을 딱 끊고 저 평안도 오산 자기 동네에 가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학교를 세웠습니다. 그게 오산학교예요. 오산학교. 학교 세우고 교회 세우고, 그래서 그 동네 전체가 예수 믿는 마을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역사가 있어야 돼. 이런 역사가. 그런 감동과 그런 역사와 그런 도전이 있어서 복음이 힘이 있는 겁니다. 아, 우리 교인들이 직장에서나 마을에서 비실비실하면 되겠습니까? 응?
정말 우리가 우리 앞에 인도하시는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러나 이제는 나가자 하고 광명과 희망의 가슴을 품고 새로운 한 해를 또 도전하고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